드셔보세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야, 이거 옛날 그 맛이야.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 일반 맛집에서 판매되는 그런 떡볶이의 맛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존의 상품들은 그냥 일반적인 떡이거든요. 저희는 밀떡 안에 치즈를 넣어서 치즈 떡볶이를 이제 출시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호응이 되게 좋습니다. 예. 먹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이걸 개봉을 해가지고 물 넣는 선이 있기 때문에 그 선까지 넣고, 그 다음에 그냥 전자레인지에 2분 30초 돌려서 그냥 맛있게 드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더 맛있게 먹는 법이 있어요. 저희 치즈컵 떡볶이를 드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국물이 남아 있잖아요. 거기에 삼각김밥이라든가 아니면 튀김류라든가 순대, 그런 같이 찍어 먹으면 진짜 제일 맛있어요. 예. 단짠 맛은 매운 거를 별로 못 드시는 분들, 가장 무난한 게 오리지널 맛, 세 번째가 매운맛. 나 매운 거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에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으시나 봐요. 그래서 매운맛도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마토 소스를 베이스로 한 피자맛, 그렇게 네 가지가 지금 출시되어 있습니다. 안전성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식품은. 예, 품질에 우선해서 좋은 원료를 사용을 하는 거죠. 예, HACCP 인증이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성에 대해서는 이미 다 되어 있는 거죠. ISO 9001, 22000, 그 다음에 FSSC도 지금 인증을 받아놓은 상태예요.